여기는 아마리 오조 파타야 리조트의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아담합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여기는 키즈 풀이고요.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 별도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왼쪽에는 이렇게 큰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성인 풀이고 여기는 어린이 풀입니다. 어린이 풀치고는 상당히 큽니다. 자, 이제 어린이들을 위한 시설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아마리 오조 파타야입니다. 네, 어린이 키즈 풀이고요. 40cm입니다. 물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왼쪽에는 이와 같이 워터 슬라이드도 있습니다. 아마리 오조 파타야도 이렇게 워터 슬라이드 있습니다. 자, 여기는 1m 20cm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쪽은 유아용이고 이쪽은 초등학생 같습니다. 초등학생. 자, 워터 슬라이드가 있는 거 보니까 예, 맞습니다. 초등학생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뭐 중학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워터 슬라이드 규모를 보니까 초중학생 충분히, 뭐 고등학생도 뭐 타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자, 이 수영장 위에 그늘막이 있습니다. 예, 그늘막이 있어 가지고 햇빛을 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햇빛을 타지 않으면서 적당히 햇빛을 즐기면서 수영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워터파크 올라가는 곳이고요. 자, 이쪽은 성인풀입니다. 성인풀이고요. 자, 이와 같이 성인풀이 잘 되어 있습니다.
1m 20cm. Yes, beautiful, but not guest. <laughs> No guest.
Just open ครับ
Yes. 자, swimming pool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산성도는 7.3이고요. 상당히 정보를 세세하게 제공합니다. 수영장이 매우 큽니다. 아마리 오조 파타야 수영장 매력적입니다. 여기 추천합니다. 거의 뭐 5성급에 가까운 그런 시설입니다. 4성급이라고 보기에는 좀 너무 아깝고요. 거의 웬만한 5성급 수준의 시설입니다. 자, 여기 타월을 제공하고요. 여기 이와 같이 타월을 제공하고 여기서 체크인하고요. 타월을 제공합니다. 아마리 오조 파타야 리조트의 메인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서 조식을 드시는데 조식당도 멋집니다. 아래는 조식당 8입니다. 상당히 스타일리시하다 그러죠. 근데 디자인 감각이 매우 좋습니다. 지금 현재 불이 꺼져 있는데요. 불을 켜면 환상적인 그런 분위기가 나올 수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어딘가 모르게 홀리데이인 느낌도 있습니다. 지금 아마리 오조가 지금 대대적으로 전국에 걸쳐서 아마리 오조 호텔이 지금 오픈되고 있는데 태국 호텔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이렇게 나가면은 노보텔, 머큐어 다 쓰러질 것 같습니다.